안녕하세요. 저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오늘은 좀 따끈따끈한 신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바로 이 책인데요. 초등영어 표현력 사전이에요. 근데 이 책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거를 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외우고 이럴 필요는 전혀 없고요. 좀 오며 가며 재밌게 좀 쓱 보기 좋은 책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책을 받고 저희 아이와 같이 얘기를 나누는데 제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도 담겨 있지만 사실은 제가 자주 사용하지 않은 표현들도 함께 담겨 있어서 아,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러면서 아이와 좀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물론 영어 원서 읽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다양한 활동하는 것도 중요한데 재밌고 유익한 책을 좀 중간중간에 재미 삼아서 읽는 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은 다락원 출판사에서 출간된 책이고요. 저자는 유현정 선생님입니다. 저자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유현정 선생님은 이화여자대학교 대학원 영문과를 졸업했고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영어 가르치는 방법을 공부를 했대요. 금융회사 리먼 브라더스에서 근무를 하다가 영어 강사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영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 거로 보여집니다. 다양한 책도 쓰셨고 그래서 지금 현재 캐나다 위니펙 대학교라는 곳에서 근무하면서 책을 쓰고 계시대요. 그러면서 이제 감수로 조나단 데이비스라는 분이 하고 계신데 동일한 대학교에서 지금 학생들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여기 목차 보시면 막 관계, 일상생활, 뭐 내 물건, 학교 생활 이런 식으로 좀 상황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이 담겨 있고요. 그리고 이게 초등학생 눈높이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사실은 엄마표 영어를 준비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른들께도 굉장히 유익한 책인 것 같아요. 되게 쉽게 잘 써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가 이 책을 이렇게 보는데 계속 일부러 책상 위 말고 식탁 위에 올려놔서 아이가 뭐 오며 가며 볼 때 밥 먹다가도 옆에서 휘리리 몇 단어 보고 이러기 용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단어 그 phrase뿐만 아니고 이렇게 문장도 같이 작성이 돼 있고 어떨 때 이렇게 쓰는지에 대한 그 한국말로도 좀 표현 설명이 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정말 쉽게 잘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책인 것 같아요. 책 내용을 좀 더 소개를 해드리면 이런 것들이 재밌더라고요. 소식, 소문을 나타내는 이런 표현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저는 이제 104쪽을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 A little bird told me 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소문으로 들었어 이럴 때 A little bird told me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예시가 되게 많이 나와서 좋고 예를 들어 진우가 How did you find out about Sammy? 그랬더니 주아가 Well, a little bird told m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How did you know that I was pregnant? 그랬더니 나 임신했는지 어떻게 알았어? 그랬더니 Well, a little bird told me 이렇게.
소문으로 들었어. 그냥 지나가다 들었어. 이렇게 얘기할 때 a little bird라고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어서 되게 좋았고 여기서 gossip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남의 험담할 때 이런 gossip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매거진 같은 거 볼 때 gossip 이런 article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남의 험담을 하단데 예시로 비누가 "Do you know anything about Minnie?" 했더니 운영이 "What? I don't gossip, you know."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런 책을 보고 나 혼자 또 이제 말을 만들어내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걔가 없으면 사람들이 자꾸 그 뒷담화, 그런 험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미팅을 꼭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I need to attend the meeting because if I'm not there, they will start gossiping about her as soon as she left. So I need to be there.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할 수 있고 I don't like people who gossips a lot, so I try not to hang out with them. 이런 식으로 계속 gossip 이라는 단어를 알아쓰고 여기 이제 예시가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얘기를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이가 이 책을 보고 이제 표현학 사전이니까 내가 이제 계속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얘기, 뭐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친구들하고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를 계속 응용해서 이제 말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자기 단어 어휘력도 쌓이고 발화가 되는 영어 활동이 되는 거겠죠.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어요. Have a big mouth. 입이 싸다고 할 때, 아, 되게 입이 무겁지 않아. 그럴 때 예시를 들어보면 Why did you tell Haru about it? He has a big mouth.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이 싸다라고 하고 여기서 우리나라는 이제 입이 싸다라고 말을 하는데 영어로는 입이 크다라고 해요 라고 이제 부연 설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의 내용이 이 한 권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회화책으로 좀 추천을 해주세요 라고 좀 문의를 주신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저는 어느 책이든 다 회화로 연습이 이어질 수 있다고 봐요. 이런 표현력 사전이나 영어 원서나 그냥 단어만 보더라도 이걸 계속 내가 만들어내고 응용하는 게 결국은 회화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자꾸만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는 게 정말 영어 공부의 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교재가 영어 뭐 교재도 중요한데 영어 교재보다 더 중요한 건 정말 실천할 수 있는, 내가 정말 응용해서 스스로 학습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이 되게 좋은 점은 이게 정말 그림이 <laughs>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아이가 되게 혹하게 자꾸 이렇게 보고 싶게끔 만드는, 역시 그림이 가미가 돼서 그런지 아이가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쭉 소식 소문을 나타내는 표현을 쓱 읽어드리면 뭐 between you and me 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뭐 it's between you and me, okay? 그랬더니 got it, I won't tell anyone 뭐 이런 얘기도 있고 keep under your hat 라는 얘기도 있어요. 이거에 대한 비밀을 지키는 거죠. 그래서 can you keep this under your hat? 이거 비밀 지켜줄 수 있어? 그랬더니 of course, trust me. 그럼 나 믿어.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Keep under your hat 그러면 이제 under your hat이라고 하는데 이제 아무도 모르게 그러면서 비밀 비밀 그러면서 어떤 아이가 모자 안에다가 뭔가 비밀을 숨기는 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연관 지어서 그림도 보고 글씨도 보고 부연 설명도 보고 이러면서 좀 좋은 유익한 것 같아요. 그리고 speak of the devil 이런 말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hi, 그랬더니 hey, speak of the devil, we were just talking about you. 아, we were talking about you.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또 나 우리 방금 너 얘기하고 있었어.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고요. No news is good news. 뭐 소식이 소식이다. 이런 말도 되게 자주 써요. 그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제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 되게 걱정이 돼서 좀 간간히 얘기 소식 전하고 있는데 No news is good news, but I'm just curious. Are you guys okay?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리고 the walls have ears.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이런 얘기인데 the walls have ears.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또 그림도 벽 그림에 귀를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이렇게 써있고 그래서 the walls have ears. 근데 여기 또 추가로 the가 들어갈 수도 있고 떼고 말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기재해 준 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다양한 phrase도 있고 단어들도 많고 그래서 예를 들어 기쁨과 즐거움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happy, satisfied, excited, funny, laugh, LOL. 아, LOL은 laugh out loud를 이제 짧게 해서 이게 SNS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LOL이라고 써서 배꼽을 잡을 정도로 웃겨 이런 말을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로 우리는 크크크크 하면서 그 키읔자를 되게 많이 쓰는 거를 웃는 표현으로 한다면 영어권 사람들은 LOL을 많이 써요. 그리고 smile도 있고 grin, giggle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이 정도 알면 자기가 원할 때 좀 뭐 예를 들어 기쁘다라는 표현을 happy 말고도 뭐 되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어휘력도 늘릴 수 있고 같이 또 이렇게 family로 나타내지니까 또 좀 기억하기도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유익하게 보고 있고요. 좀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건 단어는 소문자로 시작을 해서 그냥 단어로 표현이 되고요. phrase도 소문자로 시작해서 소문자로 끝나는데 정말 full sentence가 나온다. 정말 이건 문장으로 나온다. 그러면 capital letter 대문자로 시작을 해서 period 그 점으로 끝나요. 근데 이게 별로 뭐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사실은 진짜 되게 중요한 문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되게 잘 표현이 됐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목차 보시면 다양한 상황, 다양한 표현들이 되게 좀 잘 녹여져 있어서 좋았고요. 뭐 아쉬운 점을 별로 발견하지 않고 정말 되게 꽉 찬 초등학생 눈높이 또는 사실은 이게 꼭 초등학생 눈높이라기보다는 어른들이 이제 엄마표 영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key phrases만 알고 계셔도 아이와 정말 다양한 다양한 대화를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 저희 아이는 되게 재밌게 보고 저도 아, 맞아, 이런 얘기가 있었지, 맞아, 이런 표현이 있었지 이러면서 좀 볼 수 있었던 책이었어요.
그래서 각 챕터마다 QR코드도 있고 거기 이제 검색하시면 mp3로 정확한 발음도 들을 수 있고, 그냥 아이가 표지만 봤을 때 표지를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표지만 봤을 때 이런 말이 있어? 왜 그러지? 이렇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아이가 보면 보면 볼수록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자주 볼 수 있게 이렇게 좀 집안 어딘가에 계속 둘 것 같고요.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나온 이 신간을 저희 아이도 되게 좋아하고 제가 봤을 때도 좀 유익한 책인 것 같아서 여러분께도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저는 서평단원으로 이제 참여를 하게 돼서 나중에 제 블로그에 서평을 남길 예정이에요. 더 자세한 내용은 거기다 또 담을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